오늘은 동물원에 왔습니다. 한번 동물원 안에 있는 피크민을 모아보기 위해서 하나 하고 신용카드 결제. 동물원 안에 들어왔는데요. 공사 중이네요. 아무래도 비수기라서 그런가 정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기왕 온 김에 동물도 좀 구경해야죠. 야, 애들이 공사하는 소리가 무서워서 저리로 피했구나. 안녕. 동물원에 안에 왔습니다. 밖에는 너무 추워서 원숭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안에 들어왔더니 너무 귀여운 원숭이가 있네요. 안녕. 넌 이름이 뭐니? 여기 좀 잠깐 봐줄래? <laughs> 얘 이름이 뭘까? 사바나 원숭이. 우와. 네, 동물원 안쪽까지 이제 깊숙이 들어왔어요. 아까 그 원숭이관을 지나서 저기 보면 있는 돌고래관까지. 제가 지금 서 있는 부분에 그 포탈이 두 개가 있는데, 이게 너무 억울한 게 동물원 아니고 굉장히 깊숙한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주변 장소를 서치를 보면 동물원으로 표시가 되질 않습니다. 이걸로 확실해졌습니다. 동물원이 아니라고 해서 모두 동물원 그 피크민이 나오지 않는다. 그 장소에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. 이것이 더욱더 확실해졌습니다. 네, 조금 더 동물원다운 장소에 오면 그 건물 같은 곳이 아니라 진짜 동물만 있을 것 같은 장소에 오면 혹시 동물원으로 표시될까 싶어서 조금 이동을 해봤어요. 그래서 저 주변이 완벽하게, 완벽하게 동물원인 곳입니다. 정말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변을 서치를 해보면 주변 장소가 동물원으로 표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슬픕니다.
그래서 동물원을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. 그래서 다 돌고 나니까 대체 어디가 동물원으로 표시가 되는 걸까 하고 보니 지금 이 포탈의 주변이 동물원으로 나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입구 앞입니다. 충격적입니다. 그렇다는 것은 입구도 동물원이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아까 이렇게 입구까지 왔는데요. 여기는 또 동물원으로 표시가 안 되네요. 이건 되게 허망한데요. 지금 동물원을 한 바퀴 돌고 나니까 그래서 동물원으로 표시되는 포탈이 제가 발견한 거는 한 2개? 3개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동물원을 전체를 표시를 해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꼭 이 데코를 얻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동영상 팁을 올려드릴 거예요. 거기에 좌표를 찍으면 해당 좌표에 화분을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좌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대로 그냥 돌아가기가 아쉬워서 잠시 동물원 옆에 있는 미술관에 왔어요. 미술관 좌표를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, 아무리 봐도 이상하게도 미술관으로 나오지가 않네요. 그래서 미술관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정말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집에 가기 전에 제가 있는 장소가 어디냐면요. 지금 있는 장소는 미술관 건물 위에요. 짜란. 노을이 엄청나네요. 조금 무섭습니다. 이 밑에가 거의 낭떠러지 같은 곳이라서. <laughs> 오늘 정말 엄청난 여정이었네요. 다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길. 그냥 돌아가기가 아쉬워서 완전히 미술관 입구까지 와봤어요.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, 벌어졌습니다. 자, 입구 여기 지금 거의 미술관 중앙 쪽인데 여기 보시면 이 표시 보이시죠? 이 장소는 숲이랑 다른 것들이 껴있지만 미술관으로 표시가 됩니다. 아, 다행입니다. <laughs> 미술관 좌표는 이렇게 보시면 과천 아래에 이 막계동이라는 곳에 가셔서 이 파란색 물길과 요 동그란 파란색 이 위쪽에 딱 요 장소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 자리에서 미술관 그 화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.